요즘 트로트 열풍입니다. 또한 테레비를 보게 되면은 대세인 것을 실감을 합니다. 그러나 그 틈새 가운데 제이티비에서요, 싱 어게인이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은요, 눈물의 빵을 먹는 무명 가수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 도전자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주님의 교회 백 주년 기념교회를 담당하시고 정년 은퇴하셨던 이재철 목사님의 셋째 아들이라는 한 인물 이승윤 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인터뷰 중에 그의 고백, 세상의 경계선상에서 음악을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 속에요, 목사인 저에게도 도전이 되었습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준비하면서도 기타 줄을 맞추고요, 큰 소리로 외치면서 목을 틔우는 그런 모습을 심사위원들과 함께 웃음을 함께 담아가는 그 카메라가요, 신선하게 보였습니다. 김민수 목사의 듣고 편지라는 글 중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오늘은 피아노 조율을 했습니다. 뭔가 결핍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있지만 조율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뭔가를 더한 것이 아니라 조율을 했을 뿐인데 다시 음색이 살아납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을까요? 뭔가 결핍되어 힘들고 어려운 것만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것, 모든 것이 이미 충만합니다. 단 조율이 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성도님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영성이 잘 조율되어 있습니까? 삶의 주파수를 이 세상에 고정해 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세상 소리만 듣습니다. 세상이 더 크게 보일 뿐입니다. 반면 하나님께 우리의 영성의 주파수를 맞추고 살아가면 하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인생 조율, 무엇을 조율하잔 말입니까? 전능하시고 사랑 많으신 우리 하나님에게 인생의 채널을 고정해 놓고 그분이 기뻐하는 것 나도 기뻐합니다. 그분이 좋아하는 것 나도 좋아합니다. 그분이 싫어하는 것 나도 싫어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성령님에게 주파수를 맞춰 놓고 살아갈 때 그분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됩니다. 그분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됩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내 인생을요, 하나님께 잘 조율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리고 에돔이요 연합군을 만들어서요, 모압이라는 나라와 한바탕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에돔 광야에 진을 칩니다. 전쟁이 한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 마신 물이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골짜기는 바짝 말라 있고요, 물의 근원도 말랐습니다. 하늘에 뜨거운 태양만 장렬합니다. 이때에 메마른 골짜기, 마른 광야에서 이들이 취한 행동과 문제 해결의 방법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누구나 인생 살다 보면 막다른 골목에 부딪혀 쩔쩔 맬 때가 있습니다. 이 시대의 코로나처럼 말입니다. 그것 때문에 신음합니다. 점점 우리의 영혼은 황폐해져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요, 실패의 언덕에서 울고 있습니다. 인간관계 얽히고 꼬이고 더 복잡해지고요, 자포자기하는 상황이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우리는 이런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내가 이런 상황에 봉착되어 있다 하면은요, 하나님의 뜻을요 헤아릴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 앞에, 고난 가운데 그들의 반응이요, 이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나오죠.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요 절망에 빠집니다. 그리하여 불평, 원망을 늘어놓습니다. 그러나 유다 왕 여호사밧은요 십일 절에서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기도하지 않겠느냐, 기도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같은 왕이면서도 한 사람은 문제 앞에서 쩔쩔쩔쩔 매면서도요 당황하고 불평합니다. 반면에 유다의 왕은 이때야말로 기도할 때가 아니냐고 말합니다. 이 시대에 고난 중에 하나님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어디 있을까요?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펼쳐지는 목포초대교회, 바로 이것이 당신이 물을 만한 장소입니다. 누구나 감당하지 못할 문제에 부딪혀 보면은요, 누구나 똑같죠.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것이요, 낙심이고 절망입니다. 그러나 낙심하고 절망하면 문제가 사라집니까? 불평하면 문제가 해결됩니까? 아닙니다. 허둥지둥이요, 분주하게 사람들 만납니다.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의논도 해보고요, 애원도 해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문제 해결의 길이 없습니다. 돌고 돌고 마지막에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 그 문제 가지고 나와야 합니다. 세월 허송세월 보내지 말고요. 지금이 하나님 만날 때고요. 지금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분만이 역사의 운행자시고요, 그분이 주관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병사가 대답을 합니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이 말 듣고요, 유다 왕과 이스라엘 왕이 직접 엘리사를 방문합니다. 신하를 시켜서 모셔올 수도 있을 텐데요, 왕이 직접 찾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대단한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께요, 삼자가 아닌 당사자인 본인이 직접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두 왕의 내방을 받은 엘리사 선지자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자를 불러오소서. 거문고 탈자를 불러오랍니다. 예언의 말씀과 악기를 연결시킨 곳은요, 신약, 구약 성경 안에서 이곳이 유일합니다. 현악기인 거문고는요, 줄을 튕김으로써 소리가 납니다. 거문고는 줄이 생명입니다. 줄 끊어지면은요, 온전한 소리 낼 수 없습니다. 왜 이스라엘에 문제가 생겼느냐? 하나님과 백성들의 관계의 줄이 끊어져 있다라는 그런 문제 접근이고요, 그런 어떤 사인입니다. 영적 교통이 단절되어 있음을 암시하고요. 예배 자리에 하나님 만나서 신령의 내용들을요 품을 때 하늘 양식이요 삶을 지키는 진짜라는 것, 그것을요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모든 것이 악화되어지고 전쟁 중에 이렇게 또 다른 고통 받게 됨을 깨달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계적인 바이올린 연주자로 불려지는 한 인물, 대표주자가요, 파키, 파카니니라는 인물입니다. 수많은 관객들 앞에요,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하게 됩니다. 연주가 막 시작되었을까요? 갑작스럽게요, 줄이 툭 하고 터집니다. 그래도 연주를 계속 진행합니다. 한참 계속되어지는데 또 줄 하나가요, 툭 하고 터집니다. 연주가 절정에 다다랐을까요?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줄 하나가 툭 하고 터집니다. 그걸 보고 있는 이들이요, 관객들이죠.
파가니니는 마지막 한 줄, 그 줄 가지고요, 남은 곡들을 멋지게 연주해냅니다. 그리고 그는요, 바이올린을 높이 치켜듭니다. 긴장 가운데요, 조바심 가지고 지켜봤던 수많은 청중들이요, 일제히 일어납니다. 기립박수, 우리 같은 박수들이 터지고요, 파가니니를요 함께 격려하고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인생의 줄들이 터져갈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 믿었는데 그 사람이 내게 배신합니다. 주변에 사람들 많아서요, 인간관계가 돈독하다 생각했는데 그 관계의 줄들이 다 터지고 나를 떠납니다. 나를 향하여 손가락질합니다. 사업의 줄이 터지고요, 물질의 줄이 터집니다. 집안의 사랑의 줄까지 터집니다. 개인적인 건강의 줄까지 터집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에게 들려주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인생의 어떤 줄이 터져나가더라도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 한 줄만 있다면 우리의 연주는 계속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줄만 남아있다면 여러분들은 인생 멋지게 연주해 가게 될 거라는 겁니다. 우린 전능하신 하나님 신뢰합니다. 그분 의지합니다. 그분 믿습니다. 사랑의 줄, 믿음의 줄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내게 남아있다면 우리는 인생 멋지게 연주해 가게 될 것입니다. 거문고가 지닌 의미는 여기에 끝나지 않습니다. 거문고는요, 현악기이기 때문에 조율을 제대로 해야 바른 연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중국 선교의 선구자로 불려지는 영국의 제임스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 그는 스물다섯의 젊은, 애, 젊은 나이에 중국 땅을 밟습니다. 그리고 평생을요, 중국 선교에 헌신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일생을 중국 선교사로 보낼 수 있었던 비결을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헌신과 행복의 비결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연주자는 연, 음악회가 시작되기 전에 악기를 조율을 합니다. 음악회가 끝난 뒤에 조율한다면 어리석, 어리석은 일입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의 뜻에 나의 생각 맞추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인생이 보람되고 행복해지게 마련입니다. 그렇습니다. 위대함에 숨겨져 있는 히든 카드가 뭔가요?
나의 노력이 아니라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더 큰, 더 은혜의 은혜를요, 사람들이 기대치보다 더 큰 내용들을 숨겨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거문고 조율이 맞춰지자 엘리사는요, 거문고 타는 사람으로 하여금 연주하게 합니다. 자신도 연주를 듣지요. 불평하던 원망하던 이스라엘 왕도 듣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자던 여호사밧 왕도요. 그리고 함께했던 장수도 음악을 듣습니다. 하나됨의 자리입니다. 그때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조율된 하나님의 일꾼들이요, 희망을 노래할 때, 그리고요 눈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고자 할 때요, 그의 삶 속에요 울룩불룩했던 문제들이 한순간 은혜의 내용 속에서요 평탄해질 때, 그때요 성령님이 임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음을 맞춰야 합니다. 조율되어지는 가운데요 기도의 자리가 허락되어지고요, 조율되고 나서요 찬송되어지고요, 조율되고 나서 열정적으로요 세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 삶이요, 내가 주인인 것처럼 보이지만요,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를 지키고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통하여 영광받기를 원하신 분이 계신다라는 것, 그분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문제를 볼 것이냐, 아니면 내면을 볼 것이냐. 거문고의 연주 소리를 듣는데에도 참으로 깊고 신령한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메마른 골짜기에 샘이 터지기 전에 먼저 선지자 왕 그리고 백성들의 가슴에서요 뚝이 터져야 한다는 겁니다. 메마른 인생의 골짜기에 샘이 터지기 전에 내 마음의 골짜기에 믿음의 서의 샘이 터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기도의 샘이 터지고요, 눈물의 샘이 터지고요, 감사의 행복의 샘이 터져야만이 이 땅의 인생을 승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전생에 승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환난에서도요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문제는요, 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였습니다. 세상 변화되지 않는다고 넋두리 하지 마십시오. 내가 변하면 세상은 변화되어집니다. 세상이 망했다고 말하지 마시고요. 내 가정이 행복하면 세상은 안정됩니다. 요즘 교회에 욕먹습니다. 한국교회에 큰일 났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가 영적 부흥을 체험하면은요, 한국교회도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작은 시작입니다. 그렇지만 그 시작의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성도들을 통하여 큰 역사 드러날 줄 믿습니다. 이제 거문고줄이 조율되고 연주가 시작됐습니다. 성령님이 감동하고요. 엘리사가 이제 뭐라고 말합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많이 파라. 개천을 많이 파라. 그 골짜기 어떤 골짜기이기에요? 절망의 골짜기였습니다. 시냇물이 흐르고 샘이 솟아야 될 골짜기가 아니라요, 물이 말라버린 절망의 골짜기였습니다. 숲이 우거지고 새들이 찾아야 될 그런 장소가 아니라 돌멩이만 난무하는 그런 골짜기였습니다. 이전에 아무리 훌륭한 골짜기라 할지언정에 목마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물을 주지 못한다 하면은요, 말라 비틀어버린 그런 골짜기, 존재 이유가 상실되어진 그런 장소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성도의 존재 이유를 포기했습니까? 믿는 자가 안 믿는 자와 똑같이 세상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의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본연의 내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제 아무리 이전에 훌륭한 학력과 가정과 배경과 사명과 그리고 직분 갖고 있더라도요, 지금 내 영혼 속에 생명의 샘, 은혜의 샘, 구원의 샘이 흐르지 못하면은요, 그 인생 의미 없습니다. 메마른 골짜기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 메마른 인생의 골짜기에 개천을 파야 합니다. 많이 많이 파야 합니다. 그러기에 호세아 선지자의 음성에 주목해야 될 줄 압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호세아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지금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까? 너무 힘들어서 육신의 건강까지 잃어버렸습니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신앙의 조율, 영혼의 조율이 끝나면은 괜찮습니다. 지금 내가 부족하고요, 내가 실패 가운데 있다 할지언정 내 믿음이요, 내 믿음이 보잘것없이 작게 되어져 느낀다 할지언정 괜찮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율되어 있으면 여러분은 곧 신앙의 기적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십칠 절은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놀라운 응답입니다. 이 자리에 있게 되면은요, 그 자리가 기적의 자리가 될 줄 압니다. 조율된 악기는요, 이제 멋진 승리를 연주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그 순종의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십 절 말씀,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시점이 중요하죠. 아침 소제 드릴 때 백성이 일어나 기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 기적을 베푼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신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순종의 자리가 무엇인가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믿음 가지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눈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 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다. 그분이 역사를 주관하신다. 그분이 우리에게 복 주신다. 그분 떠나서는요, 세상에 실패해요. 그분 떠나서는 나의 존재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그 자리에요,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함께 모이는 곳에 하늘의 은혜가요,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그러기에요, 온 교회가 함께 모여 기도하자고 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는 하나님이 성도들을 축복하기 위한 놀라운 계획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순종하면 하늘에 큰 복 받습니다. 마른 골짜기에 샘을 많이 많이 파라. 믿고 많이 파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모이는 그 자리 놓치면 큰일 납니다. 한 사람은 할 수 없으나 두세 사람이 모이면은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자리가 기적의 자리죠. 메마른 골짜기에 물이 흘러넘치고요, 거기 아침 햇살이 비추어집니다. 물이 빛을 발하고요, 그 빛이 붉은 빛을 띠게 되어집니다. 이걸 보고요, 모압의 군대가 착각을 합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에돔의 연합군이 지금 물 때문에 자중지란에 빠졌구나, 서로 죽이고 죽이는구나 라는 그런 착각입니다. 그들은요, 벌떡 일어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제 해결에 뛰어가자. 그런데 옛말입니까? 연합군이 칼을 들고 그들을 막게 됩니다. 그리고 크게 패하여 도주하게 됩니다.
전쟁의 승패의 결과는요, 사람의 생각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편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바로 그 자리가 승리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셨던 이 험한 역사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되리라. 이것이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가 붙잡아야 될 생명줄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지금 힘들게 하는 모든 고난, 역경들 곧 사라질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문제는 고난이 농도가 아니라 조율이었다라는 겁니다. 잠시 일보 후퇴 힘들죠. 그러나 이보 전진을 준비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요. 잠시 도끼날을 벼리고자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것처럼, 그렇지만 도끼날을요 날카라고 세워서 산을 오르는 나무꾼처럼 지금의 시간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인생을 하나님과 새롭게 조율하는 시간입니다. 침묵의 자리고요. 그 고통을 껴안고요. 씨름하면서도요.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에게 볼 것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 나와 함께함에 우리는 함께 승리의 외침을 바라는 이기는 자 되게 하소서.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힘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